할렐루야. 우리 사도신경 하시면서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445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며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37절에서 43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169쪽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37절에서 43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를 믿지 아니하니 그들이 능히 믿지 못한 것은 이 때문이니 곧 이사야가 다시 일렀으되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이 우리 가운데 풍성히 임하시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경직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해방 이후에 예수교 장로교회 총회장을 역임하셨고요. 한국기독교 공보사 사장, 한국기독교 협의회 회장을 역임하시면서 한국교회 안에 큰 역할을 하셨던 분입니다. 어쩌면 우리에게는 영락교회 담임 목사님이라는 이름으로 더 알려진 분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한경직 목사님이요, 참 많은 일들을 하시고 큰 교회를 이제 담임으로 섬기시다가 이제 은퇴를 하신 이후에 이제 그 삶이 어떻는지 보니까요, 후임자가 부담스러우실까봐 이제 영락교회에서 멀리 떨어진 남한산성에서 18평 단층 건물에서 사셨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아들과 사위도 이제 영락교회의 그 사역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인물로 만드셨다라고 합니다.
이런 한경직 목사님이요, 아프셔서 어느 날 이제 여러 목사님들이 병문안을 가셨다라고 합니다. 이 병문안을 가셨는데 이제 그 목사님 중에 한 분이 이 한경직 목사님에게 모처럼 교계에 중진들이 모였는데 목사님 좋은 말씀 한마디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대요. 그러니까 이 한경직 목사님이 무슨 이야기를 할까 하면서 한참을 생각하시다가 목사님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목사님들, 예수님 잘 믿으세요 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을 들었던 목사님들이 참 많이 당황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산전수전 다 겪으시고 이제 은퇴하신 목사님께서 왜 예수님 잘 믿으라고 이야기하셨을까라는 생각들을 좀 해보게 되어집니다. 저도 그렇게 오래 많이 사역한 건 아니지만 이제 사역을 하다 보니까 유혹이 참 많이 있더라고요. 앞에 서다 보니까 언뜻 화려해 보이고 또 신실해 보이고 뭔가 되게 엄청난 것처럼 보여지지만 가만히 놓고 보면 제가 얼마나 연약한 사람인지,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제가 내세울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게 되어지더라고요. 처음에 목회를 시작할 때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그 기쁨과 감격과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지, 하나님 기쁘시게 해야지 라고 하는 그 마음으로 아골골짝 빈들에도 내가 복음 들고 가겠다라고 하는 그 찬송가의 그 가사처럼 그렇게 고백하며 지금 주님 앞에 나갔는데 어느 순간 이제 막 변해버린 사람들의 이야기들을 듣게 될 때가 종종 있더라고요. 여러분, 그런데요, 목사님만 그럴까요? 목사님만 처음에는 내가 주님을 향해서 내가 정말 헌신하고 주님 더 사랑하고 주님 앞에 내가 엎드리고 날마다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그 영광을 위해서 내가 살아가야지 그렇게 다짐하시고 그렇게 생각하셨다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변해버리는 것이요, 어떤 한 사람만의 문제일까요? 직분이나 위계 질서가, 이게 직분이 어떤 위계 질서나 높고 낮음의 문제는 아니겠지만 집사님이 되고 권사님이 되고 장로님이 될수록 또 우리가 어떤 역할을 맡으면 맡을수록요, 사단은요 우리는 얼마나 그렇게 넘어뜨리려고 하는지 모릅니다.
사단은요, 머리가 굉장히 똑똑해요. 저보다도 똑똑하고요. 우리 여기 있는 사람 다 합쳐도 사단이 더 똑똑할 것 같아요. 그래서요, 사단은 누구를 넘어뜨리면 이 교회가 완전히 넘어지는지를 알고 있어요. 딱 한 사람, 딱 몇 명만 이들을 넘어뜨리면, 이들 사이에 다툼이 일어나게 하면 이 교회는 완전히 다 끝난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몇 명을 넘어뜨리기 위해 날마다 날마다 유혹하고 핍박하고 때로는 정말로 어떻게 하면 넘어뜨릴까 얼마나 열심히 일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요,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에 죽으실 것을 말씀하시고 사람들을 피해서 숨으십니다. 그리고 이제 37절의 말씀에서 어쩌면 예수님의 그 사역에 대한 결과처럼 여겨지는 그 말씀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37절에서는요, 뭐라고 고백하고 있냐면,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를 믿지 아니하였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표적을 행하셨나요? 물고기 2마리랑 보리떡 5개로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셨습니다. 그것도 남자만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셨고요. 12광주리가 넘게 먹을 것들을 남기셨어요. 물 위를 걸어오셨고요. 그 풍랑 가운데 그 풍랑을 향해서 잠잠하라 라고 말씀하시니까 그 모든 풍랑이 잠잠해졌어요. 죽은 지 사흘이나 돼서 그 냄새나던 나사로를 향해서 나사로야 나와라 라고 말씀하시니까 그 나사로가 그 무덤에서 걸어 나오는 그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이 모든 것들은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분명하게 보여주는 사건들이었습니다. 세상에 어떤 사람들이 보리떡 5개랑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일 수 있겠습니까? 세상에 어떤 사람이 바다를 향해서 명령하면서 모든 풍랑아 잠잠하여져라 라고 말할 때 그 모든 풍랑과 모든 자연들이 어떻게 그 사람의 말에 복종할 수 있겠습니까? 죽었던 사람이 살아난다는 것이 말이 되지 않잖아요. 예수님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행하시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로마의 식민지로 소망이 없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빛이 되시고 소망이 되시고 다시 한번 그 넘어졌던 그들을 일으켜 세우셔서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시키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표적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내 예수님이 누구신지 말씀해 주셨고 보여주셨지만 이스라엘의 눈은 가려졌고 귀는 닫혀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이사야의 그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12장 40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였음이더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요, 어떤 말씀이냐면 이사야가 소명을 받을 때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6장에 나오는 그 말씀인데요. 이사야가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내가 죽게 되었다라고, 이 죄 많은 내가 이 백성 중에 거하면서, 이 죄 많은 백성 중에 거하면서 하나님을 만났다라고, 그래서 내가 이제 죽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그 제단의 숯불을 그 입술에 대시고 정결하게 하시면서 이제 이 이사야를 부르면서 하셨던 말씀입니다. 이 백성의 눈을 멀게 하시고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다라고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사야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얼마나 악했는지 아십니까? 예배 드리지만 그 입으로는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왕도 내가 하나님 경외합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그들의 행하는 것은요, 하나님 경외하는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입술로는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때로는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가두고 이 이사야를 보면서 이 감옥에 가두기도 하고 내가 원하는 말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핍박하면서 자기의 말에 맞는, 자기의 마음에 맞는 다른 거짓 선지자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던 것이 그 시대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내가 달면 삼키고 쓰면 뱉어버리면서 이것이 내 마음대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취하기도 하고 버리기도 하는 것이 그 시대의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요, 이 사람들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오는 것을 거절할 정도로 이스라엘의 죄가 심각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 주님은요, 이사야를 불러주셨습니다. 이사야를 불러주셨고요, 그 악한 자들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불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6장 13절의 말씀에요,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이사야서 6장 13절의 말씀 같이 한번 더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주님이요, 우리 하나님이 이사야를 부르시면서 하셨던 말씀입니다. 6장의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이사야를 부르면서 내가 이 백성의 눈을 가렸고 귀를 막아서 이들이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오지 못하게 하겠다라고 심판을 말씀하시면서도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곳은 황폐화될 것이지만 하나님이 이 죄를 그냥 넘어가지는 않을 것이지만 이곳에 거룩한 씨가 남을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 땅 가운데 때로는 하나님이 이 땅을 심판하실 수도 있고요, 때로는 이곳 가운데 하나님의 그 거룩한 공의가 드러나게 되어질 때 이 사람들은 넘어지고 엎드려지고 쓰러질 수 있지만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룩한 씨를 남겨놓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설교를 하기 위해서요, 오늘 말씀인 요한복음 12장 37절부터 43절의 말씀을 몇 번을 읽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이 말씀 가지고 어떻게 설교하죠? 하나님, 이 말씀 가지고 어떻게 주님의 그 마음을 나누죠? 하나님, 주님의 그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건가요? 하나님, 다른 어떤 이야기를, 하나님의 이야기를 말씀해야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 예산교회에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실까요? 하면서 주님 앞에 고백하면서 이 말씀을 여러 번 읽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요, 저는 오늘 말씀의 마지막을 보며 참 많이 실망했어요. 속상했어요. 그들 가운데도, 이스라엘 가운데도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기는 했는데 하나님의 영광보다 사람의 영광을 더 사랑했다라고 하는 이 고백들을 보면서 참 많이 속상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그렇게 표적을 보여주셨는데요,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그렇게 끊임없이 내가 누군지를 보여주셨는데, 내가 너희가 기다렸던 그분이고 내가 너희에게 소망을 주고 희망을 주고 내가 너희를 그렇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오셨는데, 그들은, 우리는요, 나는 주님 앞에서 입으로는 주님, 주님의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영광보다 사람의 영광을 더 사랑하는 것, 하나님의 방법보다 사람의 방법을 더 찾아보고 사람의 더 방법을 이것이 더 좋을까, 이것이 더 좋을까, 그것만 궁리하고 있는 그 모습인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방법보다요, 사람의 원리 원칙들보다요, 하나님의 방법이, 하나님의 그 뜻이 더 먼저 되어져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쩌면 이것이 우리의 모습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향해서 내가 누구다라고 말씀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끊임없이 너는 나를 붙잡아야 한다라고, 내 손 붙잡아야 한다라고, 다른 어떤 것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 소망을 두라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붙잡으라고, 네가 선포해야 될 것은 다른 여러 가지 것들이 아니라 네가 이것을 해야 된다, 이것을 해야 된다, 이 원리 원칙이다, 이것이 무엇이다라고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라고 주님 우리 가운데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데, 우리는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인간의 방법들, 인간이 원하는 것들, 인간의 것들을 고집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생각과 내 행동은 판단하고 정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기보다는 내 뜻과 내 판단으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지만 우리가 소망하는 것은요, 우리의 연약함들, 우리의 악한 것들, 우리의 죄로 인해서 밤나무처럼 상수리나무처럼 어쩌면 베일지도 모르겠지만 주님이 약속하신 것은 무엇이냐면 거룩한 씨가 남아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어쩌면 우리 가운데 우리의 연약한 것들, 우리의 쓴뿌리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대적해서 잘못 섰던 것들을 잘라버릴지도 모르겠지만 그 그루터기처럼 그 거룩한 씨앗을 남기셔서 우리로 다시 한번 온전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거룩한 씨가요, 예수님을 믿는, 세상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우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제목을요, 예수님 믿으세요라고 그렇게 붙잡았습니다. 우리가 이 예수 믿으라고는 이 말은요, 우리가 언제 사용하는지 보니까요, 전도할 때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이 전도할 때 사용하는 이 예수 믿으라는 말이요, 우리가 사람들에게 이야기하잖아요. 여러분, 예수 믿으십시오, 예수 믿으십시오, 예수 믿어야 삽니다라고 하는 이 말은요, 우리가 이야기하면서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우리 안에도 동일하게 선포하고 있더라고요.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 믿으셔야 합니다, 예수 믿으십시오라고 하는 이 말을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나 자신에게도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보니까요, 그 선포가요, 우리의 영을 살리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경직 목사님이요, 왜 이 다른 목사님들을 향해서, 정말로 귀한 목사님이잖아요. 내가 아플 때, 내가 은퇴했고 아무런 힘이 없는데 나를 찾아와서 병문안해주고 기도해주고, 목사님 내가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래도 우리가 목사님을 기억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빨리 회복시키셔서 건강한 모습 보여주십시오라고 하는 그 말 가운데 왜 예수 잘 믿으라고 했을까라고 하는 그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요, 이 말이요, 어쩌면 그 드라마에서 놓고 보면요, 심장이 멎은 그 사람을 살리려고요, 의사가 이 전기 충격기를 가지고 막 이렇게 찍찍찍찍 하다가 심장에 빵 하고 누르잖아요. 그러면 이 멈췄던 심장이요, 벌떡하면서 이제 살아나서 숨쉬기 시작하는 것을 보게 돼요. 이 심장이 벌떡벌떡 그때부터 뛰기 시작해요. 어쩌면 예수 믿으라고 하는 이 말은요, 점점 영적으로 죽어가고 있던 우리 가운데, 우리 영적인 심장이 멈춰가고 있는 우리의 심장 가운데 전기의 충격을 꽝 줘서 다시 한번 예수 믿으라고 하는 이 마음에, 이 멈춰져가고 있던 이 심장 가운데, 식어져가고 있던 이 심장 가운데 다시 한번 뜨겁게 그 뜨거운 열정으로 살아가게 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말이요, 이 목사님들에게만 하는 말일까요? 먹을 것, 입을 것, 즐길 것, 이 모든 것들이 부족함이 없는 이 시대에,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 모든 것을 주신 그 하나님을 잃어버린 이 시대에 유혹과 이 시험 속에서 언제 넘어질지 모르는 우리 가운데 그렇게 힘겹게 믿음을 지켜가고 있는 우리 모두를 향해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아닐까요? 끝까지 예수님을 믿으라고 하는, 잘 믿으라고 하는 그 믿음의 선배님의 고백이고 또 부탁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예수님 잘 믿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누가 보더라도 우리 성도님들 바라보면서 아, 저 사람은 교회 다니지만 헛거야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아, 저 사람은 진짜 예수 잘 믿는 사람이야. 저 사람은 진짜 예수 믿는 게 어떤 건지 저 사람 통해서 내가 알겠어 라고 고백되어지는 우리 예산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해서 언제 넘어질지 모르고 흔들리고 흔들리기가 어쩌면 그렇게 바람 앞에 갈대보다 더 많이 흔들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다시 한번 예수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예수 잘 믿고 살아가는 우리 예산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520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듣는 사람마다 복음 전하여 복스러운 소식 두루 퍼지세. 모든 사람에게 전할 소식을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오는 사람들은 지체 말고서 문 열었을 때에 들어오시오. 생명길은 오직 구주 예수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언약하신 대로 이룰 것이니 누구든지 언약 받을 수 있네. 받은 사람에게 생명이로다. 너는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아멘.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